오케이.
한번 해봅시다. 때리고 우클릭 패스. 아이고, 안 통하죠? 다시 패스. 아, 간파가 안돼. 안돼 안돼. 자, 지금부터 왕네로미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응? 아님 아님 아님. 잘못 보고 있는 거예요. 아, 일로와. 그걸 하다 보니까 그 영상이 어떻게 해도 화질이 안 좋더라고요. 오! 나 이거 왜 솔플하고 있지? 아니야, 할 수 있어. 설마 이 좁은 데서 싸우자고?
와, 들어와, 이 씨발놈들아, 들어와.
에이, 올라가겠지.
와!
덤벼라. 소리 지른다고? 와, 더 짜증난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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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안 보여! 하! 찹! 잘했어. 니가 오, 아.
Nope.
어, 뭐야, 만드라고라 없어. 좆됐다. 번개까지 겹쳤어.
霹靂一閃。
시발.
여기 우리가 알고 있는 수면 두꺼비가 있습니다. 얘한테 말을 걸어. 재워. 안 재워? 잔다, 잔다, 잔다. 안 잔다. 괜찮습니다. 수면 두꺼비는 또 두 개죠? 에, 일로와. 수면을 하고 나면 분노 풀린다는 거는 웬만한 몬창들은 다 아는 사실이죠. 터진다, 터진다. 빵빵 터진다. 수면가스가. <gasps> 내가 자면 어떡해? 야! 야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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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다. 아, 잠깨, 잠깨, 제발. 진짜 잠깨라고! 야, 내가 자면 어떡해! 야!
싸다구! 자, 여러분도 저처럼만 하시면 이렇게 솔플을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.